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첫 금요 기도에 오신 분들을 축복합니다. 달라진 거 없습니까? 안경 바꿨습니다. <laughs> 어, 순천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순천에서 이십만 원을 <laughs> 주셔가지고 그 참에 안경을 좀 오래돼가지고 바꿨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받으셨죠? 예, 잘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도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을 지금 살펴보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이 차 전도 여행 가운데서 고린도 지역이 마지막 복음의 전도의 지역입니다. 그곳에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사도 바울은 정말 힘들었어요. 고린도 지역에서 유대인을 만났는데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가 그들이 미워하고 대적하고 오히려 고소하여서 어, 갈리오라는 총독 앞에서 또 이게 고소를 당하는 사건도 이렇게 바, 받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했어요. 왜 그렇게 미워했는지 모르겠지만 사도 바울은 고린도 지역을 회상하면서 고린도 후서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사망 선고를 당했다. 고린도 지역에서 사망 선고를 당했다. 뿐만 아니라 나에게는 소망이 끊어졌다. 더 이상 살 가치가 없다 라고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 정도로 힘들었던 지역이 바로 고린도 지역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사역의 끝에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그리스도의 향기가 날렸던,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었던 곳도 바로 고린도 지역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은 사도 바울의 그 극심한 그 아픔과 또 좌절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를 위로해 주셨어요. 그 속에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 두려워하지 마. 이거 지난주에 공부했던 거 다시 복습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복음을 전해라. 끝까지 전해라. 고린도 지역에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많다라고 사도 바울을 위로하는 장면이 펼쳐지게 되죠. 그로 인하여 힘을 얻어 복음을 증거했던 곳이 바로 고린도 지역입니다. 그런데요, 이제 그 고린도 지역을 다 마쳤어요. 제이 차 전도 여행이 마쳐진 거예요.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지역에서 사역을 마치고 어디를 갔느냐? 겐그리아라는 지역으로 이동을 해요. 자, 겐그리아에 가서 배를 타고 또 수리아 지방 안디옥 교회가 있는 최종 목적지로 가려고 하는데 겐그리아에서 무엇을 하지요? 머리를 깎아요. 머리를 깎아요. 아, 이발을 시원하게 했다 그런 뜻이 아니라 서원한 것이 있어 소원 때문에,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서원한 것 때문에 머리를 깎은 것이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던 이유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서원인지는 예, 개인적인 소원이라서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일 차 전도 여행 때는 머리를 안 깎고 또 소원한 이야기가 없으니까 이 차 전도 여행 때 하나님 앞에 일정 기간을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그 일정 기간을 드린 끝에 아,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 드린 시간으로 마지막에 머리를 깎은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죠. 야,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이 년이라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를 다 마친 후에 머리를 깎는 거예요. 소원에 머리 깎는다라는 것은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이 차 전도 여행 때 하나님께 드린 소원이 끝났고 겐그리아에서 다시 수리아 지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자신의 머리를 깎은 겁니다. 자, 소원이 끝났어요. 그리고 머리를 깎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해야 돼요. 그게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 앞에 소원의 화목제를 드려야 돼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이 유대인이 가지고 있었던 율법적 절차예요. 그래서 레위기 칠 장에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소원을 했으면 소원에 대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그 제사를 어떤 제사라고 부르느냐? 화목제라고 불러요. 화목제는 총 세 가지의 제사가 있어요. 하나는 감사제, 하나는 서원제, 하나는 자원제. 그 중에서 서원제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머리를 깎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일들을 시간을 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뭘 해야 되죠? 제사, 화목제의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시편 육십육 편을 보게 되니까 이 하나님 앞에 화목제의 감사제와 서원제와 함께 반드시 또 드려야 되는 제사가 하나 있는데 그게 번제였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 자세한 제사의 이야기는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우리가 추측컨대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헌신한 모든 것들에 대한 제사를 드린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반드시 어디를 가야 하느냐? 수리아에 있는 안디옥 교회로 간 게 아니라 어디를 거쳐야 되죠? 예루살렘이라는 곳을 반드시 거쳐야 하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이동 경로를 자세히 보게 되면은 바울은 곧바로 수리아로 간 게 아니에요. 고린도의 사역을 마치고 겐그리아로 가서 머리를 깎고 거기에서 예, 무역과 배의 중심지인 에페소라는 지역으로 가, 에베소 지역이죠. 에베소 지역을 갑니다. 거기에서 유대인들과 함께 잠시 만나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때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듣고는 좀 더 말씀을 전해달라, 좀 더 말씀을 전해달라라고 하는 일들이 오늘 본문에 살짝 나오죠. 여러분, 에베소는요 삼 차 전도 여행 지역에서의 핵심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에베소는요 가본 적이 없는 곳인데 잠시 배를 타고 들렸던 그곳에서 잠시 교제했던 유대인들을 향하여 그들이 사도 바울의 복음을 더 듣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거죠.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은 가야 할 길이 분명히 있었으니까는 거절을 하고 어디를 가느냐? 바로 배를 타고 가이사랴, 예루살렘에 가장 가까이 있는 항구 도시인 가이사랴로 가서 거기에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것이 이십이 절에 나오죠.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는 거죠. 이때 어, 교회의 안부를 묻는다라는 것은 예루살렘이라는 교회를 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쉬운 성경을 보시거나 다른 번역의 성경본을 보시게 되면은 이 교회라는 단어를요 예루살렘으로 번역을 해놨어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쉬운 성경입니다. 바울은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인사를 나눈 뒤 다시 안디옥으로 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느 정도 이동의 경로를 파악할 수 있죠. 겐그리에서 머리를 깎고 에페소에서 잠시 교제를 했는데 그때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어떤 복음을 더 듣기를 원했던 거죠. 그러나 거절하고 어디로 갑니까? 예, 그 가이사랴로 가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자, 여기에서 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어떻게 하느냐? 사도 바울이 자신이 지금까지 복음 사역을 했던 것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 지도자들에게 자신의 모든 사역을 보고하고, 그리고 예루살렘에 가서 자신에게 헌신 서원을 했던 것들에 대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다시 안디옥 교회로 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자, 제가 되게 장황하게 설명을 했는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는데, 여러분, 지금까지 사도 바울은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신칭의에 대한 이야기를 주구장창 했어요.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렇다고 해서 전통과 율법을 무시했느냐? 그렇지 않아요. 예, 사도 바울은요 율법과 전통을 결코 무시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들을 존중했어요. 예루살렘에 있는 종교 지도자의 질서를 굉장히 존중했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그 상황도 다 알고 있어요. 나중에 여러분 결례를 행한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도움을 얻어서 예, 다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게 나중에 나와요. 이십일 장인가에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 율법과 전통을 사도 바울은 절대 무시한 게 아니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 말씀인데 자막이 나오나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믿음 때문에 율법을 파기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도리어 믿음으로 율법을 굳게 세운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전통과 질서와 또 유, 유, 율법을 사도 바울은 절대 무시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것을 위하여 또 세우기 위하여 그것을 지키기 위하여 열심히 애썼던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 게 아니죠. 오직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팔 절입니다. 시작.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바울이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은 것은 이상한 행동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민수기 육 장에 보게 되면 서원이라는 것이 처음으로 등장하는 구절이 나오는데 이 서원의 구절이 바로 나실인 때문에 등장해요. 자, 나실인이라는 사람들은 누구냐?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몸을 일정 기간 바친 사람을 나실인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나실인은 하나님 앞에 몇 년을 바쳐야 나실인일까요? 발음이 좀 부정확했죠? 나신인일까요? 아, 또 안 되네요. 몇 년 동안 바쳐야 될까요? 몇 년 동안. 그 기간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일정한 기간을 자기가 정하여 하나님 앞에 일 년을 바치겠습니다. 오 년을 바치겠습니다. 십 년을 바치겠습니다. 내 평생을 바치겠습니다 하는 그 평생의 기간이, 일정한 기간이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의 기간이에요. 자, 그런데 문제는요, 그 일정 기간이 끝났어요. 그러면 나실인은요, 이 일정 기간 동안 세 가지를 금지해야 해요. 첫 번째는요, 포도로 난 모든 것들은 먹으면 안 돼요. 두 번째는요, 시체를 만지면 안 돼요. 세 번째는요, 머리를 삭도, 머리를 자르면 안 돼요. 단발하면 안 돼요. 이 세 가지를 끝까지 지켰어요. 그러면 마지막 그 모든 헌신과 서원을 마무리하는 그날에 머리를 깎아요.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머리를 깎아요. 그리고 그 머리털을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께 드려지는 화목 제물과 함께 그 머리털을 태워드리는 것이 민수기 육 장에 나오는 하나님께 드리는 화목제물, 다시 말해서 모든 서원제를 이루는 종결의 제사를 그렇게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렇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겐그리아에서 사도 바울도 머리를 깎은 거죠. 한번 읽어볼까요? 민수기 육 장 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두어서 함께 태워드림으로 인하여 감사에 다시 서원의 화목제를 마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은 거죠. 일정한 시간이 채워졌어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어요. 자, 여기서 뭐 여러분과 함께 첫 번째로 묵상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도요, 뭔가를 결단하거나 각오를 할 때 머리를 삭발을 해요. 제가요, 학교 다닐 때에 이게 민주노동을 외쳤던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그들이 단체로 학교 앞에서 머리를 삭발하는 것을 제가 봤어요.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저도 머리를 삭발했어요. 근데 완전히 깎은, 중처럼 깎은 건 아니고요, 완전히 스포츠를 깎았죠. 그렇게 친구들과 함께 공부에 결단하면서 이 머리를 완전히 깎았던 기억이 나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여러 가지 결단을 할 때에 또는 노동자들이 어떤 거를 투사할 때에 머리를 깎죠. 자, 그런데요, 세상 사람들도 결단과 각오 앞에서 뭘 합니까? 머리를 깎아요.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주의 백성이라면 우리 또한 이 땅에서 거룩한 삭발의 역사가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이천이십육 년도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어떤 결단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세상 사람들도 하는 결단을 우리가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이 땅을 어떻게 거룩하게 경건하게 죄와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싸워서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도를 살아가면서 우리 또한 거룩한 삭발, 그렇다고 머리를 진짜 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거룩한 영적인 삭발을 통하여 결단하는 주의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물론요, 지금 결단했다고 해서 그게 작심삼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고 안 하고는 천지차이입니다. 그래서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날마다 삼 일마다 결단하면 되잖아요. 삼 일 끝나고 실패하면 또 결단하고, 삼 일 끝나고 또 하면 결-, 이러한 결단이 날마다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와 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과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너무 나 자신을 많이, 나를 위하여 많이 써요, 시간을. 나를 위하여 돈 투자도 엄청 많이 해요. 여러분, 비싼 옷을 사 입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비싼 옷을 드린 적은 없어요. 그렇게 살아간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도 결단을 내리십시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삭발을 통하여 새해에는 내가 결단하고 작정했던 것들을 결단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이천이십육 년도의 한 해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살펴볼 것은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났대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목적지는요, 수리아예요. 수리아의 안디옥 교회를 가야 되는데 그렇게 가는 길에 어디를 잠시 들리느냐? 에베소 지역을 잠시 들려요. 근데 이 지역은요, 일 차 전도의 여행 때는 가본 적도 없는 곳이에요. 잠시 들렸던 곳인데 여기에서 유대인들을 만났고 그들과 교제하다가 그들이 사도 바울에게 뭐를 요구하느냐? 좀 더 오래 있기를 간청해요. 그 이유는요, 복음에 대한 교제를 더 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말씀 더 듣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요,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이것을 허락해요? 안 해요? 허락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작별을 하면서 만약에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라고 하고 떠난단 말이죠. 여러분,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에베소 교인이 사도 바울에게 좀 더 함께 오래 있자라고 간청하는 이 간청이 좋은 간청이에요? 아니면 나쁜 간청이에요? 좋은 간청이잖아요. 말씀을 더 듣고 싶다는데 사역자가 목사님 말씀 더 듣고 싶어요, 좀 더 있어주세요 라고 하면 아, 당연히 있어줘야 되는 게 마땅하죠. 근데 사도 바울은요, 그렇지 않았단 말이에요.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뭐냐? 지금 떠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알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는 모든 사역과 봉사와 헌신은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필요로 하고 우리를 불러주시기 때문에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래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해야 하는 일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만 해요. 싫은 일은 하지 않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역에는요, 골라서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부르신 대로, 뜻하시는 그 뜻대로. 사도 바울이 최초로 선교사로 지명을 받아 파송을 받잖아요. 바나바와 함께. 그게 자의적으로 나 선교사 될래요 라고 해서 선교사가 된 게 아니잖아요. 안디옥 교회에서 기도하다가 성령 가운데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의 음성을 들어요. 바울과 바나바를 세워 복음을 전파하도록 파송해라 라는 것을 우리가 다 같이 봤잖아요. 자기 스스로 결정한 게 아니에요. 바나바를 택한 것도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리고 가는 곳마다 핍박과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옮겨다니면서 만났던 지역 또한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이 차 전도 여행 때는요, 처음에 바울은요, 바나바와 가려고 이미 함께 가려고 작정하여서 계획을 세웠어요. 그런데요, 대판 싸운 게 된 거죠. 하나님은요, 바나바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주신 사람이 실라와 누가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복음을 전하게 했고, 이후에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본문 가운데 만나게 돼요. 하나님의 능력과 뜻 가운데서 그렇게 되어진 것이지 내 마음대로 하겠다, 내 뜻대로 하겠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철저하게 내가 죽어야 하나님의 뜻대로 그 순종의 역사의 열매를 맺게 되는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복음에, 여러분 이거 정말 아멘은 그냥 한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복음에서의 사역적인 열매는요, 내 색깔과 내 뜻과 내 주장이 죽을 때에 하나님이 그 역사의 가운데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아무리 애써도요 안 돼요. 아무리 힘을 줘도요 안 돼요. 그거를요 빨리 깨닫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되는 거예요. 그 이름의 변화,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돼요. 그거를 깨달아 하나님 앞에 헌신된 자, 이거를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이것을 믿었어요. 다른 게 믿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이면은 너희들을 또다시 만날 거야 라고 하고 떠났는데 제삼 차 전도 여행의 핵심 지역이 에베소였단 말이죠. 그곳에서 삼 년 동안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게 하게 하신 것이 놀라운 계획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계획을 세웠다 한다 할지라도 잠언서 십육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도 시작하면서요, 우리가 아무리 계획을 세워도요, 여러분 항상 수정펜을 들고 다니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아, 내 계획은 이건데 하나님이 바꾸시면 또다시 수정할 수 있는 여러분 순종의 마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육 년도를 시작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온 게 너무 감사하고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요, 여러분들에게 개인 기도를 좀 더 많이 좀 가지려고 해요. 우리가 중보 기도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어, 그런 기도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각자의 기도 제목들도 하나님 앞에 마음껏 올려드리는 시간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여러분들이 가진 계획과 결단이 있으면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여쭙고, 그리고 이 시간에 나올 때에 여러분들이 그냥 나오지 마시고 조그만 수첩이라도 핸드폰에라도 메모장에라도 여러분들이 기도할 기도 제목들을 몇 가지를 들고 나와서 그 기도 제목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부르짖는 이천이십육 년도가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합니다.